안녕하세요. 강은TV입니다. 저번 시간에 제가 포켓몬빵 뜬다고 했죠? 이게 제가 트레이더에서 산 6번째 마지막 포켓몬빵이에요. 저번에 제가 4번째라고 했잖아요? 저거 왜냐하면요. 어디에 있냐? 제가 오늘 하나 포켓몬빵 디그다를 뜯었는데 2세대가 하나 나왔습니다. 제가 그땐 아침엔 똥손인 것 같아요. 제가. 아침엔 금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녁에는 또 똥손. 저녁에 제가 저걸 찍어서 보여줄게요. 에휴, 무슨 2세대가 나왔냐면 여기 있네요. 레디안 나왔습니다. 그러면 디그다빵에서 일단은 2세대가 나왔다는 거는 일단 또 좋은 게 나올 수도 있다는 일단 말입니다. 그래서 포켓몬빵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너무 기대되는데요. 지금 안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먼저. 일단 안 될 것 같고, 2세대나 뭐 이런 애는 무조건 안 나왔죠. 똥손이에요 진짜. 뜯어볼까요? 뜯어보겠습니다. 아우, 딸기 카스타드 냄새. 아우. 아, 이건 너무 심했다. 아, 여러분, 이건 너무 심했지 않나요? 근데 이게 2세대 모습이어서 더 좋은 점도 있어요. 뭔지 못 보신 분들을 제가 지금 뜯어서 당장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게 2세대 모습인데 1세대예요. 와, 이상해씨가 나왔습니다. 2세대 모습. 아, 전 역시 저녁엔 똥손이에요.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, 일단. 그래서 저 콩팡을 뒤로 보내고 이상씨가 보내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저번에도 물어봤지만 이상해씨는 좋은 건가요? 오늘 나온 이상해씨 2세대 모습? 지금 2세대가 나와서 지금 2세대는 다 좋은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2세대 모습이 좋은 건가요? 궁금하네요.
아, 전 역시 저녁에 똥손인데 일단 이건 2세대 맞습니다. 번호는 1세대예요. 아, 진짜. 여러분, 근데 레지드래고 띠부실이 나오면 한 6세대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레지드래고가 전국도가 890, 한 4번, 5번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기다려보세요. 저 쓰레기 좀 버리고 올게요. 일단은 <sighs> 완전 망했습니다. 띠로리. 그 새벽에 사온 그 포켓몬 빵에서 2세대가 하나밖에 안 나왔어. 번호. 뭐 근데 저것도 모습이 2세대긴 하죠. 뭐 여러분, 근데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. 띠부실 뽑을 때. 띠부실 여기 다 이거는 상관없고 그 모양, 이 포켓몬 모습에 띠부실 모양 모습이 많이 들어간 띠부실 양이 더 비쌉니다. 특히 저한텐 이상해씨, 라이코, 그리고 덩쿠리, 그리고 약간 뭐 근육, 아니 나옹, 나시, 그리고 고지, 그리고 페르시온, 그리고 또 독파리, 디그다, 그리고 콤팡, 레디안. 일단은 콤팡은 좀 양이 작은데요. 보세요. 근데 한 곳에 많이 모이는 건 좋은 겁니다. 잠깐만요.
그래서 오늘은 그 구하기 힘들다는 포켓몬빵에서 일단 2세대가 하나밖에 안 나왔고요. 다음 시간엔 한번 뭘 해보지? 점점점. 다음에는 한번 제가 야구선수 사인 받은 걸 보여줄까요? 제가 다음번에는 제가 롯데 자이언츠 팀이에요. 야구에 한번 검색해보세요. 롯데 자이언츠. 거기서 에이스 2명을 받았어요. 저번에 제가 갔었는데 이대호라는 선수 은퇴 경기에. 그래서 그거를 다음 시간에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오늘 지금 당장 할 겁니다. 그렇다면 빠이.